안녕하세요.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금일 출고되는 차량은요, 2013년식 스포티지R이에요. 스포티지R이고, 이 고객님 멀리 광주에서 오셨어요. 전라도에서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상담 도와드리고 차를 출고하게 되었는데요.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좀 봐드릴게요. 보시면은 뭐 타이어 또 이쪽도 한 70, 80% 이상 살아있고요. 휠도 어느 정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잘 되어 있고, 모델은 기본 모델이에요. 뒤에는 제가 아까 봤는데 TLX라고 적혀있는데 기본 모델이고, 키로수는 13만 8,307, 13만 8,307km고요. 블랙박스 달려있고요. 겨울에도 에어컨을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, 겨울에도 이 습기 차가지고 에어컨이 꼭 필요합니다. 에어컨 나오는지 항상 차 구매하실 때 꼼꼼히 점검을 좀 해보시는 게 좋고요. 변속 충격도 없어요. 지금 보시면은 뒤에 놓은 상태고요, 아래 놓은 상태고요.
어, 변속 충격 없네요.
변속 충격도 없어요.
음.
변속 충격이 있으면 미션이 안 좋은 거기 때문에 이런 차는 기피를 하셔야 됩니다. 기피를 하셔야 되고, 뒤에도 13년식 치고는 그렇게 크게 사용감이 많이 없죠. 보시면 안에 매트도 다 깔려 있고요. 뒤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많이 살아 있습니다. 트렁크도 보시면 일단 사용 흔적은 조금 있어요. 사용 흔적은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공간이면은 뭐 짐을 싣거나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사용할 수 있는 공간. 뒤에 T-Rex도, T-Rex 아닙니다. T-Rex 아니에요. 조수석도 보시면 깔끔하죠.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. 고객님 진짜 오전에 <laughs> 일찍 몇 시간 걸리셨어요?
거의 5시간.
5시간? 아, 새벽에 왔는데 5시간 걸리셨어요. 되게 오래 걸렸네요. 아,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래서 원래 지금 출고가 안 되는데 저희 자산사 차라서 지금 빠르게, 원래 지금 돈이 송금이 안 됐어요. 외상으로 보내드리는 거예요, 지금 일단. 네, 모든 게 다 되긴 됐지만, 네, 일단 저희 멀리서 오셨기 때문에 좀 빨리 보내드려야 돼서 저희가 저희 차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좀 유도리 있게 좀 해서 빨리 좀 같이 지인분이랑 같이 오셨는데 내려가시는 또 멀기 때문에 빠르게 좀 보내드리려고 하고요. 또 오후에 또 고객님이 또 2시에 약속 잡혀 있어가지고 또 빨리 보내드려야 됩니다. 저희도. 그래서 꼼꼼히 점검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너무 그 차 연식이 뭐 지금 한 6년 됐다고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. 저희가 다 꼼꼼히 상품화를 시켜놓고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냥 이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다둥이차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예. 감사합니다. 예.